최근 지역사회의 가장 큰 화두는 인구 유입입니다. 젊은 층이 도시로 나가면서 고착화되는 농어촌의 고령화 문제는 어제 오늘의 일이 아닌데요. 실험적인 정책으로 청장년층의 삶의 터전을 마련해 이런 문제를 풀어보고자 하는 곳이 있습니다. 이종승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싱어송라이터인 이성우 씨, 지난 이십 년 동안 서울에서 살다가 작년 구월 한 달 살러 남해라는 프로그램을 알게 됐습니다. 마음만 있을 뿐 귀촌을 선뜻 결정하기는 쉽지 않았는데 한 달 동안 미리 살아보고 결정할 수 있다는 말에 참여하게 됐습니다. 특히 청년들만 참여할 수 있다는 점도 매력적이었습니다. 한 달 살이의 결과는 대만족. 귀촌을 결심한 이 씨는 남해의 매력을 담은 별보러 남해라는 노래까지 만들었습니다.
살로아 프로그램을 통해서 좀 더 남해를 좀 더 자세히 알 수 있게 됐고요. 그 이제 또 지인분들도 생기고 하니까 아무래도 좀 더 자연스럽게 정착할 수 있는 계기가 됐죠.
십 년 전 서울로 유학을 갔던 최성훈 씨는 잘 나가는 웹툰 드라마 감독으로 성공을 했습니다. 하지만 도시 생활의 각박함은 고향을 떠올리게 했고 어린 시절을 뛰놀던 남해로 다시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도시 청년들의 귀촌을 돕는 일에 앞장서고 있습니다.
도시 청년분들이 이제 이주를 하기 위해서는 어떤 지역의 삶을 한번 경험해 보실 필요가 있거든요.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 어떤 프로그램을 만들어서 저희가 제공을 한다라는.
삼백억 원의 예산을 투입해 다양하고 실험적인 청년 정책을 펼친 결과 지난해 경남 남해에는 재작년보다 두 배나 많은 천이백 세대가 돌아와 정착했습니다.
청년들이 유입이 됨에 따라 지역 주민들과 또 함께 활동을 하고 직접적인 도움도 되기 때문에 또 침체되었던 분위기가 좀 활력을 띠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귀촌한 청년들은 아이티 교육과 예술 공연에 참여하며 지역 상생에 큰 힘을 더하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이종서입니다.